It never rains in California. The sun is always shining bright. People are smiling, making plans, hiding behind the shades. And you're doing the same. No rain, no flowers.
Being on the partner track is how you find out who you really are. It's cutthroat, and they're so close. We have worked nonstop for six years. It's in the bag. Do you really think you can start dating New York's most eligible trust fund without
오늘은 요거 써줄 거예요. 메디큐브 제로 모공 패드 요거. 그리고 베이스는 달바 선쿠션 요거 사용해 줄 겁니다. 요게 엄청 커서 그냥 툭툭툭 바르기 쉬워요. 조금은 쿨링감도 있어가지고 열이 조금 높은 지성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달바 화이트 트러플 퍼스트 아로마틱 세럼 스프레이 써줄 겁니다. 요게 화장하기 전에 착착 뿌리면은 되, 안에 피부가 윤광 돌게 되더라고요. 제가 요즘에는 요 컨실러 한두 개로만 베이스를 마무리하거든요. 그냥 되게 얇게 바르면 돼요. 이렇게만 얇게 바르고 눈썹은 요거 써줄 거예요. 롬앤 한올 플랫 브로우 젠틀 브라운 색상으로 눈썹을 슥슥 발라줄 겁니다. 이렇게 눈썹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제가, 그리고 제가 제일 최근에 산 요 팔레트가 있거든요. 요거는 에스쁘아 필로우 피치라는 파스텔 톤의 요런, 요, 요런 느낌의 섀도우예요.
그리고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해줬는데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요거 헤라 사삼이 노허슬 제품 사용해줄 겁니다. 요게 약간 spicy한 lip이라서 적당히 조금 부풀어지는 느낌이거든요. 이렇게만 음, 살짝만 발라줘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어줬어요. 딱 화이트 화이트한 look에 인디핑크 토트백으로 좀 포인트를 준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런 니트 반팔 입어줬는데 원래는 팔토시 세트가 있는 이런 반팔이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조금은 더우니까 이것만 입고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화이트 팬츠 입어주고 가방은 토트백으로 매주고 오늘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노출 상승세 타려면 저기까지 가야 돼. 랑콤 파워스까지 가야지 상승. 지금 포인트가 많은.
어. 여긴데? 어. 어, 향? 뭐야? 되게 좋다. <laughs>
This is as good a day as any to start the rebuilding of life. The roads that lay open are many when the old one's gone under the knife. And I can feel the sun on my skin, beginning to thaw from within. Today and not tomorrow, there's no time to borrow. Today is a good day to live.
아픈 곳이 있다면 숨을 그곳까지 불어넣어 주세요. 천천히 움직여줍니다. 한 번 더 들이마시면서 어깨 으쓱, 뱃속, 엉덩이 꽉 조여주세요. 에너지가 쭉 위로 올라갑니다.
오늘은 요거 발라줄 겁니다. 나인위시스 하이드라 앰플 토너 요거 발라줄 거예요. 이제 가을이니까 날씨가 조금 쌀쌀해지고 건조해지면서 좀 수분감 있는 걸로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또 지성인데 수분 부족형 지성이라 좀 은근히 수분도. 그리고 요거 달바 스프레이로 뿌려줍니다. 요거는 제가 유튜브 보고 산 건데 요걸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눈썹은 요거 롬앤 한올 플랫브로우 젠틀 브라운 색상으로 해줄 겁니다. 요거는 그냥 가볍게 슥슥 발리기 좋아가지고 그냥 daily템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쪽 눈썹을 다 했고 반대쪽도 그리겠습니다. 제가 또 이번에 산 거 피치 필로우 팔레트로 그리고 이걸로 베이스. 오늘은 제가 오전부터 미팅을 가가지고 오늘 인테리어 사장님이랑 오셔서 같이 미팅하고 회의하거든요. 살짝은 떨려요. 첫 시작이라 이제 shading은 요거 사용해줄 겁니다. 에뛰드 그림자 shading 일 호 재창조 요걸로 해줄 거예요. 코도 좀 해주고 저 뷰러는 요거 사용하고 있어요. 요 조그만한 뷰러랑 그리고 요거는 릴리바이레드 공일 초코 브라운 헤라 노 허슬 제품입니다. 요거는 약간 spicy해가지고 요것도 살짝 이렇게 발라서 glow하게 만드는 거. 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 오늘은 요렇게 입어줬어요. 제가 요즘 잘 입고 있는 요런 가을가을한 무드가 느껴지는 고동 색상의 노카라 자켓 입어줬습니다. 요렇게 골드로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딱 적당히 꾸안꾸 느낌으로 요렇게 하나만 걸쳐도 너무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그리고 이너는 요렇게 square neck으로 입어줬습니다. 딱 보이면은 일자로 딱 끝나도록 요렇게 입어줬어요. 그리고 살짝은 crop이어가지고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도록 요렇게 crop 기장으로 입어봤습니다. 하의는 요 크림 색상의 슬랙스 입어줬습니다. 여기 옆에 열고 닫을 수 있어가지고 앞부분이 깔끔하게 입고 이렇게 핀턱이 가져 있어서 살짝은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팬츠고, 그리고 가방은 블랙 색상의 shoulder bag 들어줬습니다. 이것도 아주 잘 메고 있는 저의 daily bag입니다.
오늘 미팅 가니까 이거 아이패드 쓱 챙겨갑니다. 이거랑 지갑이랑 이런 리필 키 가져가고, 아 요거 비음료수 하나씩 챙겨 먹고 있어요. 어, 가져갑니다.
진짠데.
음. 먼지가. 어.
과제나 이런 것도 그렇고 안 되면 안 되는 거는 빼고. 그런 시간이 있어. 많은 그게 있어. 여기 너무 길로 가야 돼.
차가 좀.
그러니까. 차고 타는 게 쉽다.
이번에 또 올리브영에서 빅세일을 했잖아요. 잔뜩 구매를 해왔습니다. 먼저 가볍게 보여드리자면 식단 조절 제품을 되게 많이 구매를 했어요. 제가 한 끼 쉐이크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 중에서도 꼬박꼬박을 되게 잘 챙겨 먹었거든요. 초코맛을 구매했는데 저는 저번에 민트 초코맛을 한 박스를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고단고식, 요거는 되게 눈여겨보고 있던 제품인데 마침 한번 세일을 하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오곡맛으로 두 개랑 고구마 맛도 하나 구매해봤어요. 근데 이 패키지가 너무 귀여워서 고구마 맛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제가 단백질바 중에서도 특히나 이 하루 단백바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것도 카카오 맛도 한 박스를 구매한 적도 있고 요거는 블론디 오트 맛인데 이것도 안 먹어본 맛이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스트로베리 파이 맛은 그냥 좀 신기해서 구매를 해봤어요. 이번엔 제가 가을맞이 세럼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이거는 넘버즈인 육 번 폭잔 세럼 요거예요. 제가 올리브영 스킨로션 볼 때는 다 테스트를 손목 안쪽에 다 해보거든요. 근데 한 여러 가지 제품을 해봤는데 이 넘버즈인이 이 붉은기도 없고 뭔가 간지러운 것도 없어가지고 촉촉하니 마음에 들어서 이걸 구매했습니다. 제가 괄사에 관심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것도 좀 괜찮아 보이고 묵직하길래 한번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이것도 한번 해보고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여러 가지를 잔뜩 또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립에 요즘 관심이 생겨가지고 립을 엄청 많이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또 힌스 제품을 두 개나 구매를 했습니다. 제품이 보니까 되게 촉촉하고 발림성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컨실러 하나랑 프라이머도 한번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프라이머는 테스트해보고 되게 쫀쫀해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컬러그램 삼십 퍼센트랑 칠십 퍼센트 두 개 샀는데 이게 진짜 좋아요. 칠십 퍼센트에는 살짝 아이라인 그리기 좋고 삼십 퍼센트에는 약간 애교살 채우기 딱 좋은 그런 용도여서 아주 제가 애용하고 있는 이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섬유 탈취제. 요거는 그냥 무난템으로 쓱쓱 뿌리기 좋아서 요것도 한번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제가 또 잔뜩 구매를 해봤습니다. 어텀 핀터 슬랙스 롱기장 M 사이즈 구매했습니다.
제가 원로그를 사실 몇 번 샀는데 제 그 재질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몇 번 반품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다시 구매를 해봤습니다. 브라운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 이렇게 안쪽에 포인트가 있네요. 엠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롱 버전으로. 이번에는 가을 버전은 뭔가 이렇게 좀 탄탄한 재질이고 색상이 되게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핀턱에 잡혀 있습니다. 되게 탄탄해 보여요. 이렇게 투 버튼까지 있어요. 이번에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립스 랩 가디건 아이보리 니어여에서 구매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팩으로 되어 있고 요거는 재진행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이걸 작년에 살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계속 예뻐 보이길래 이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은 핏이 되게 탄탄하고 부들부들 거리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여기 포인트가 있는 이런 가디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어줬어요. 안에는 화이트 셔츠 입어주고 바깥에는 크림 색상의 살짝 박시한 가디건 입어줬습니다. 이게 가디건이 부들부들해가지고 기분이 딱 좋아요. 그리고 저는 다 안 넣어서 입어줬고 이렇게 다 빼주고 옆까지만 잠궈줬습니다. 이렇게 다 열었어요. 이런 느낌으로 입어줬습니다. 그리고 치마는 카키 브라운 색상의 치마 입어주고 가방은 보테가 베네타 미니 카세트백으로 들어줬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발은 부츠 신을 거예요.
Mm, I'm used to falling in love with love, but I'm breaking my habit 'cause you turn me on to my heart's desire.
Now I'm dying to let you know what I feel. You're some kind of wonderful, some kind of magical woman. My love's for real. I need to show you right now. Take a look at me now. I can't explain for the life of me what you did to me when I met you last summer. You set me free, you believed in me. Now you're here with me, and we're walking on cloud nine. I'm wide awake, and the step that I take is to celebrate what my heart has discovered. You set me free, you believed in me. Now you're here with me, and we're walking on cloud nine. Yeah, we're walking on cloud nine.